시민의 소리, 우리의 이야기. 공영방송 MBC와 함께 만들어 나가는 더 나은 사회를 응원합니다.
시민의 알 권리를 지키는 적극민센터는 책임 있는 공영방송을 위해 싸우는 MBC 동지들을 응원합니다.
MBC 화이팅!
공영방송의 핵심은 독립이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권력에 맞서는 공영방송이 되어주세요.
공영방송은 정권이 아닌 시민을 위한 방송을 해야 합니다. 힘내라 공영방송 지키자 MBC!
힘내라 MBC 공영방송 지키기 강원도의 시민사회단체도 함께하겠습니다. 화이팅! 아자!
저희는 2020년 정의연 5호 사태를 겪으며 언론이 우리 사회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MBC를 지키기 위해 정의연 또한 윤석열 정권의 언론 장악 시도에 맞서 힘차게 싸우겠습니다. 함께하겠습니다. MBC 힘내라!
MBC가 공영방송으로 남을 수 있도록 시민의 힘으로 지켜주세요.
힘내라
MBC! MBC 화이팅!
지키면 좋은 친구 MBC 문화방송 MBC 힘내라!
거짓은 삶을 이길 수 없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세월호 가족들은 시민의 목소리 공영방송 MBC를 지켜내겠습니다.
제주 시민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정부의 공익성을 위해 공영방송을 지켜야만 합니다.
만나면 좋은 친구, 지키면 더 좋은 친구, MBC 힘내라!
방송은 국민의 것입니다. 정권이 결코 장악할 수도 장악해서도 안 됩니다. 힘내자 공영방송!
지키자 MBC!
끝내자 언론장악!
중요한 건 국민의 마음!
힘내라! 공영방송 지키자! MBC!
아침 대올 밝은 세상 주춤거리는 공영방송 지켜내자.
거부권 남발한다고 포기할 거야? 아니! 언론 적폐들 돌아왔다고 냅둘 거야?
아니! 공영방송 주인은 우리 시민입니다.
윤석열 정권의 언론장악 폭주도
우리가 멈춰 세웁시다.
힘내라! 공영방송 지키자! MBC! 와!